뭐야, 선물이 왔다, 선물.
응?
뭐야?
누가 갖다 놨지?
산타 할아버지가 갖다 놨다. 산타.
정말?
진짜 한번 봐봐, 주한이가.
이거 뜯어보자.
응, 펭귄 옆에 두고.
뭐야? 산타 할아버지가 갖다 놨나? 산타 할아버지가 정말로 갖다 놨나?
음.
그러네. 역시 주한이 선물 받을 줄 알았어. 빨리 뜯어보자. 올라와봐.
빨리 뜯어보자. 이걸 빨리 뜯어보자.
응. 편지도 있네, 주한아.
편, 어, 편지도 있네. 편지.
뭐라고 써있어?
튼, 티, 티, 반. 튼튼이다.
<laughs> 튼튼이 반. 여기 뭐라고 써있는지 읽어줄까? 응? 멋지고 사랑스런 박주한 어린이. 내년에도 아빠 엄마 잘 도와드리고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라. 메리 크리스마스. 박주한 어린이 또 만나요.
어. 또 볼까?
어.
도와줄까?
여기에 편지를 넣는 거야.
응.
응. 어, 뭐가 들었을까? 주한이가 좋아하는 선물을 하, 산타 할아버지 해줬을까? 뜯어! 아니야! 야! 야! 일로 와. 일로 와. 야! 뭐, 이게 뭐지? 이게 뭐지? 뭘까? 뭘까? 야! 짠! 이거. 짜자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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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어, 맥퀸이다, 맥퀸.
우와, 엄청 큰 맥주.
엄청 큰 맥퀸이다.
응?
우와.
주한이가 선물 받고 싶던 거네?
응.
우와, 뜯어줄까?
내가 좋아하는 맥퀸이다.
아, 아빠 뜯어줄게.
내가 좋아하는 맥퀸. 맥퀸.
산타 할아버지 어떻게 알았을까? 주한이가 평소에 엄마 아빠만 잘, 듣, 잘 듣는지 안 듣는지 맨날 보고 가셨나 보다. 그래서 이런 선물도.
트리 앞에, 여기 책장 앞에 놓고 가줬나봐.
우와.
엘리베이터 타고.
언제 왔다 가셨지?
잠깐만.
응.
응. 선물 복잡하네.
언제 왔다 가줬지?
잠깐만, 주한이 아빠가 좀 해줄게.
언제 가져가서.
음.
언제.
음.
어, 이거 돌리는 거야?
음, 돌리는 것 같은데?
내가 돌리.
거기, 거기 설명이 써있네?
음.
오른쪽으로. 어, 됐다.
잠깐만, 아니 기다려봐.
이걸 빼야 맥퀸 달릴 수 있어.
음, 맞아요.
이걸 빼야 맥퀸이다.
됐다. <gasps> 우와, 엄청 크다.
어, 대박. 커.